윤석열이가 그렇게 두뇌가 조직적이고 그렇지가 않아요.
가동됐다. 예.
쿠데타를 한 뭐 재작년부터 준비를 했다는 거잖아요.
네네.
그 증언은 나왔잖아요.
맞습니다.
그러면 동시에 법률 준비도 당연히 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2년 6개월 대통령을 하면서 이제 그런 걸 다 계산해서 또 그런 법조 엘리트 그룹한테는 또 많은 특혜를 주는 거예요.
예.
주고받는 거니까 절대로 여기는 공짜가 없어요.
비즈니스다. 예.
예, 다 주고받는 거야.
공짜가 없다.
예, 그래서 또 그런 팀이 만들어지는 거죠.
예. 예. 예.
이거를 하면 너한테 이런 안 하면 채찍, 하면 당근이 있는 거죠.
예. 네.
그런데 엄청난 걸 주지. 상상을 할 수 없는. 진보 쪽에서 생각하는 예를 들어서 돈이다 하면 거기 곱하기 0을 최소한 하나 내지 두 개를 더 붙이면 돼.
예. 예. 예.
그러니까 그냥 말로 하는 게 아니고 예.
예. 실물로 돈이 오가고 권력이 오가고.
그러니까 이제 채찍과 당근이죠.
예.
당근 안 통하면 채찍이지.
예.
그거는 캐비넷이죠.
예.
그리고 윤석열이가 뭐 검찰총장 할 때 뭐 판사들 이런 거 다 사찰도 다 해놨잖아요. 우리법 연구하는 건 기본이고.